오월 하순인데 평년 기온을 밑돌며 낮 동안 선선하죠. 내일까지는 낮 최고 이십오 도 이하를 보이며 때이른 더위가 없겠고 모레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르며 이십오 도로 웃돌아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. 아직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니까요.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해주시고 면역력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. 오늘도 하늘 표정 맑겠고 미세먼지 없이 공기질 깨끗하겠습니다. 다만 동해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라 오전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바다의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. 현재 곳에 따라 안개가 끼어 있어 가시거리가 짧습니다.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전국이 구름 많이 지나겠고 중부지방과 호남지방은 낮 최고 이십오 도 안팎의 분포가 예상됩니다. 상주와 문경, 김천이 팔 도, 예천이 칠 도로 한 자릿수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중부지역 낮 최고 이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울진과 영덕, 포항은 이십 도를 밑돌고 있고 동해안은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해안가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주말 대체로 맑겠고 일요일은 낮 기온이 이십팔 도까지 오르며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